야, 염보성 이번 SSL 찐이에요?
아직 치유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네. 네.
즐기는 거예요?
살아있는 상태가 몰랐어요.
염보성이 방송한다고 맨날 유쾌한 척해서 그러지 얘도 각 잡고 스타만 존나면 쟤 그냥 그냥 가티어가.
예. 바이오논을 예, 일을 시작했습니다. 염보성 선수.
선수라서 어, 분명히 김성대가 더 잘할 것 같다라는 느낌은 있기는 있어요.
염보성이 진짜 내가 알기로는 희대의 재능충일걸 얘도?
하지만 염보성이 어떤 변수를
네.
정윤종가야 얘도.
않아요.
근데 보성이도 이제 방송한다고 스타에 그냥 올인 안 해서 그러지 얘도 올인하면 바로 가티어야.
본인의 연습량이 충분하면은 그 어떤 선수도 이길 수 있는 한 방이 충분히 이거는 일으킬만하다고 봅니다 저는.
근데 성대 게임은 항상 재밌더라. 성대가 여러분들 게임 내에서 심리전 엄청 걸어요.
네. 최근 세 시즌 동안은 아직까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만 이번 시즌에
네. 아, 또 이게
진짜 심리전 엄청 걸어 성대가.
이번 시즌에
진짜 이지선다 존나 걸어 김성대가.
이변이 나왔다. 이번 이번 어, 경기에서 이변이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머리에서 타는 거야 머리가.
음.
일단 염보성 선수의 단, 저그전 단점은 초반에 뮤탈리스크에 굉장히 좀 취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일단 원팩 더블인 거 봤고 이름 편하죠.
barracks에 불이 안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팩토리류의 네.
이 맵이 멀티 이어맞기 편해가지고 메카닉 엎어지는 것도 안 나빠요. 아까 일 경기 봤잖아 도재욱 경기.
메카닉이라고 예상을 김성대 선수 확실히 한 것 같죠.
토스가 딱히 실수한 거 없었는데 그냥 테란이 그냥 눕고 멀티 잘 이어먹으니까 알아서 자멸하잖아.
큰 줄기의 경기 흐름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세컨 컨트롤이 필요.
이후에 으로
근데 이제 그게 있어요.
상대가 bionic을 통한 초반 압박 형태냐 아니냐를 파악한 것부터 이제 저 가려는 생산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매우 구석구석을 지금은 어, 돌아다니면
맵을 보면은 주최자의 의중을 알 수가 있어. 전 시즌에 저그가 우승했어. 전전 시즌에도 저그가 우승했어. 그럼 저그 맵은 안 깔아줘. 그러니까 김민철 때문에 저그들이 피똥 쌀 수도 있는 거지.
자, 한번 넣어봅니다. 뒤로 빠지고요.
아 진짜 그래요.
vulture가 나오는 이런 시점에 저글링을 한 쌍 더 추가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주최자야. 저그가 다 헤쳐먹어.
현재는 풀 드론이죠.
스토리가 안 나오잖아.
여기서 언덕에서 한번 기습하려고 김성대 선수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온게임넷 때도 그랬어. 엠비씨 때도 그랬고.
어 근데 음.
아, 근데 인코스를 탔어요.
이렇게 되면 저글링 내기로는 잡기 쉽지 않거든요.
어? 뭐야? 뭐야?
저글링을.
와, 이거 지금 들어가는데요?
네.
이거 염보성 선수가 이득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라?
네.
어라?
넓은 지금 넓은 그라운드로 들어왔잖아요. 예.
아 잠깐만.
오,
아, 아 아니야 보성아 이거. 아!
아이고.
여섯.
오,
자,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이 악물고 커내야지.
여섯.
아! 아!
아,
아.
어 살짝 아쉽네요. <laughs> 네.
네.
이게 저글링을 저글링 쪽으로 너무 급격하게 빠르게 들어갔습니다.
살짝 아쉽게도 솔직하게 얘기해.
네.
처음에는 움직임이 좋았는데 미네랄 필드 앞쪽으로 너무 빨리 달려갔다가
뭐가 아쉬워 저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 원래 그런 거.
네.
아직까지는 염보성이 뭔가 액션을 안 취했잖아.
정말 그 vulture가 나오고 뜯겨질 정도로
그럼 저그가 이거 쓱 보고
네.
세게 맞았어요.
오지.
아까는 저글링의 지금 주먹에 세게 맞았습니다.
올드론 업만 찍어놓고 올드론. 어차피 테란은 못 끼어나와.
mutalisk 나왔.
어차피 못 끼어나와. 이러면 이제 올드론 뽑는 거야.
mutalisk가 나오자마자 개체수가 많지 않더라도 들어가서 병력 공육도 일단은 확인을 했죠.
그냥 올드론 싹 째는 거야. 뮤탈 일곱 개만 맞추고 왜 에스씨비 원콤 나니까.
네.
그리고 나서 을 다 커버할 수는 없기 때문에 좀 빈틈을 찾아보기 위해서 돌아다니겠습니다.
그리고 드론 다 찍어놓고 뮤탈 업만. 이래야 원콤 나거든.
일곱 개예요.
근데 테란은 이걸 몰라.
자, 견제 들어갑니다. 자, 골리앗 지금 네 개까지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알 수가 없어. 째는지 뽑는지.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일꾼. 자, 추가로 추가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 무탈을 쑤시는 이유도 그거야.
오.
나 간다? 수비해라?
맞긴 했습니다만 잡히지 않았고요.
그럼 수비를 할 수밖에 없거든 테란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올드론 하네.
네, 일꾼 빠지고 있습니다.
해처리 늘리면서. 저게 현명한 거예요 이게.
들어가서 자, 일꾼 잡아내고 상대방의 지금 체제까지는 확인한 상황.
업만 찍어놓고. 내가 죽일 거면 계속 병력 뽑고, 쑤실 수 있으면 병력 뽑고, 아니면 올드론.
여기서 염보성 선수의 플레이가 조금 궁금하긴 하거든요.
봐봐 엄청 쬐잖아. 해처리 다 펴져 있잖아.
starport를 지으면서
오.
이제 이러고는 뮤탈 업만 찍어놓고 안 보여주면 그만이야.
저 mutalisk가 난입을 하는 과정에서 starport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김성대 선수도 상대방 초반 공격 찌르기에
십일 뮤탈로 뭐 털 때 있으면 털고. 그거 아니면 안 보여주잖아. 테란이 눈 감고 게임해야 돼. 찍어야 돼.
있는 가운데 지금 열 개
메카닉을 할 때는 맵이 좋아가지고 업테란으로 엎어질 수 있는 맵들.
추가 mutalisk 더 나옵니다.
Starport 올리고 vessel 만들고.
트리플 쪽도 일꾼 붙여주면서 자원 채취가 되고 있고요.
그러면은 저그도 가스멀티 쭉쭉쭉쭉 이어나간 다음에 다 만나온다.
Armory 추가로 자, 올려서 업그레이드까지 신경 써주고 있는데요.
Queen.
수비 라인을 더 확충을 했습니다. 골리앗 숫자를 본진 안쪽에 세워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에, 터렛으로 위아래를 모두 다 커버를 했기 때문에 mutalisk가 어, 들어갈 공간을 최소화 시켜놨어요.
어 근데 왜 이렇게 뮤탈이 쓸데없이 많이 죽지?
지금은 수비 라인이.
네.
네.
뮤탈이 너무 쓸데없이 많이 죽는데?
사실 여기서 김성대 선수가 보고 싶은 건 저 starport거든요.
어?
Starport를 봐야 상대방이 들어붙는 업테란인지 아니면 찌르기성 플레이를 하는 혹은 late bionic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김성대 선수가
뭐야? 뮤탈 계속 뽑네? 어 이거 이러면은 만약에 염보성이 잘 버티면서 vessel 나오고 가스멀티 이어먹고 이러면은 저그도
네.
그걸 그 염보성 선수도 정확하게 캐치를 하고 최대한 정찰을 안 주고 있는 모습은 너무 좋습니다.
쫓겨. 아 그냥 죽이려고 뽑네.
네.
네. 결국은 앞마당 쪽을 거쳐서 본진 안쪽에 미네랄 필드를 확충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한데요.
아 다 봤다 vulture로. 이러면 염보성 안 나가지. 절대 안 나가지.
그 루트로 들어갈지 아니면은 어, 여기는 위쪽으로 가면 공간이 있습니다.
Vessel 나올 때까지 뻗당기지. 이거 그냥 뮤탈로 담글라고 하는 거야.
네.
지금 vulture를 막지 않고 mutalisk 한번 모아서 소모전할 생각 같거든요.
안 담겨요 이거. 테란이 맘먹고 수비하면.
지금 업그레이드가
아 염보
오,
네, 테란이
그냥 담글라고 온 거야 이거.
공간이 됐어요.
테란이에요.
예.
어, 근데 터렛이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염보성이 봤어 담글라고 하는 거.
염보성 선수 터렛 잘 끼고 막는다면 충분히 이득 볼 수 있습니다.
네.
오히려.
어 이거 안 담기는데 이러면은
자, 들어가서 싸우면서 돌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여기 좀
네.
다 알고 맘먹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저그,
오!
수비하잖아 지금.
저그가 나, 저그가 보고 나, 마- 나간 타이밍에
야!
아 이러면은 성대도 김성대가 꼬이는데.
그때부터 터렛을 두 개를 더 지었고요.
네.
그리고 그 앞마당의 골리앗 배치가 좋아서 본진 안쪽으로 빠르게 백업을 올 수 있었죠.
쨍, 그러니까 째다가 말았어. 그러니까 테란이 가드 올리고 있었잖아.
자, 여기서 vulture를 통한 그
오,
그러면은
견제까지
야, 이것도 들어갔어요.
저그도 째야 되거든.
들어가면서요. 자, 여기 손해가 좀 누적되고 있습니다.
근데 담글라고 들어갔다 못 담갔어 지금.
네. 나왔어요. 야, 염보성.
vulture가 다 봐가지고.
야, 이번엔 컨트롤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염보성의 센스 넘치는.
어 김성대 좀
네, 아까 전 다이브가 좀 다 빠지고
이야!
이거는 좀 무리수가
있는데 몇 대 더 때리죠?
아까의 하늘.
큰데?
오 킬, 오 킬.
그리고 이제 염보성은 나갈 필요가 없어.
아까의 바늘 다 풀었습니다. 네.
그냥 삼, 삼업 때까지 엎어지면 그만이야.
네. 훌륭하죠. 골리앗과 터렛 배치, 그 다음에 앞마당 쪽에 있는 골리앗이 본진 안쪽으로 내려오는 동선, 이런 모든 부분이 수비 라인의 동선이 되게 좋았기 때문에 본진 안쪽으로 난입하려던 mutalisk가 성공을 거두질
삼업, 삼업 될 때까지 나갈 필요 일도 없어. 왜? 저그가 안 째잖아. 저그가 안 째고 그냥 뽑기만 하잖아. 그럼 테란이 뭐 할라 나가?
네.
못했어요.
vessel도 좀 나와 있고 좀 다수의 골리앗 거기다가 터렛까지 건설돼.
계속 뽑고만 있으면 테란은 가만히 있으면 되지. 그러니까 염보성은 그냥 업테란 하고 있는데 성대가 뭔가 어?
이제는 mutalisk의, mutalisk의 병력들이 조금 힘이 많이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찌르다가
네.
김성대 선수도 뭐 hydralisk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퀸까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잘못 찔렀지.
네.
단순 mutalisk로는 저 업그레이드가 잘 된 골리앗 vessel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염보성이 할 건 정해졌어. vulture만 돌리면서 어 골리앗 이제 뭐야 vessel로 수비하고 업 돌리면서 멀티만 먹으면 돼.
골리앗 vessel을 이길 수가 없어요. mutalisk가.
네. 자, 여기서 둘 지금 계속 보내고 있고 지금 vulture 통해서 추가 견제까지 들어가면서 업그레이드 two armory 올리고 좀 계속해서 신경 써주는 상황이고요.
근데 염보성 잘한다니까요 얘. 얘가 연습 좀만 했으면 가티어야.
레벨 건설되고 있어요.
예, 구석구석에다가 마인도 매설을 하고 그다음에 vulture 견제도 사실 성공한 거나 다름이 그런 상태에서 지금은 되게 안정적으로 병력을 모으면서 추가 vulture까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vessel이 나왔잖아. 삼가스가 파지잖아. 그럼 테란도 탱크 나와요.
추가 팩토리 다수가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면은 뮤탈 히드라로 이걸 못 밀어.
네.
조금 있으면 완공이 됩니다. two armory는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그럼 그때 이업 돼 있거든? 그럼 저그는 뭐가 필요해?
빈틈이 없어요. 본진 쪽을 찌르기에는.
퀸이 필요해. 그러려면 뭐 해야 돼? 가스 멀티가 많아야 돼. 근데 지금 멀티가 없잖아.
지금 김성대 선수가 뮤탈리스크를 너무 많이 뽑아서 지금 그 뮤탈리스크로 이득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손해를 계속해서 봤기 때문에 여러모로 지금 테란의 상황이 좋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김성대가 진짜 히드라 뽕 뽑아가지고 밀러, 밀라 그랬는데 안 밀린다. 그럼 져요.
네.
야, 김성대 머리 쓴 거야. 여기에 이레디 걸으라고.
아, vessel까지 나와, 나왔기 때문에 이레디에 대한 염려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안 걸었잖아. 저 이레디 걸으라고 대놓고 온 거였어.
이런 상태에서 뮤탈만 고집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될 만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러면 vessel만 오거든, 여기. 이제 vessel만 왔다 갔다 거리거든.
그리고 터렛을 되게 꼼꼼하게 병력이 움직일 때마다 그 빈 공간을 터렛을 세워가지고 커버를 하고, 뭐 이, 그다음에 vulture는 견제를 위해서 움직이고 하는 이런 움직임까지가 너무 꼼꼼해요.
그러니까 김성대도 이제 할 게 없어. 김성대 지금 반쇼부 됐어요. 여기서 뮤탈히드라로 뭐 피해 못 주면은 업테란 답이 안 나와, 이거.
그래서 뮤탈리스크에다가 일단은 병력을 섞어야 되는 상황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어, 잠깐만.
여기서 이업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는 것 같은데 김성대 선수의 히드라리스크 양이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이업 안 됐는데 나가게? 어라? 어, 잠깐만. 이업 안 됐는데 왜 나가?
히드라리스크가 어느 정도 좀 쌓여 있으면 오히려 이건 김성대 선수에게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자신 있어서 나가는 건데, 이거?
네. 자, 병력 갖추고 좀 위쪽으로 올라오고 있는 염보성 선수인데요.
네. 왜냐면은 탱크의 개체 수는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능선을 끼고 막아준다면
히드라. 오.
오, 와!
자, defensive!
Defensive 뭐야?
야.
탱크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노려봤었는데 defensive로 탱크 하나를 살려내고 그 다음에 자신의 어떤 그, 어, 진출 타이밍을 살려냈습니다.
오, defensive, 씨.
탱크 둘.
네. 자, 여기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여기서 이제 김성대는 멀티 깨고 돌아와서 막겠다거든?
지금 자원 쪽으로 지금 견제가 아예 들어가 버렸고, 야, 여기 다 녹고
예, 이게 정,
드론 살려야 되고.
있죠.
정면 싸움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오히려 상대 멀티를 지금은 습격을 하는 선택을 했는데요.
네. 자원줄 안에 밀고 이 밖에 골리앗들.
아, 근데 이거 온리뮤탈이 나 보이는데, 지금은?
자, 여기는 앞마당 지금 박살내고 있습니다.
아홉 시 멀티를 파괴하긴 했지만 김성대 선수 입장에서 오히려 본진까지 파괴되는 파괴가 연결되는 가능성이 높아서 이거는
염보성 잘한다.
네.
김성대 선수가 예, 결국에 막으러 와야죠.
네.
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레데이스를 막을 수밖에 없는데 한 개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는다면, 않는다면 그대로 게임 끝날 수밖에 없고.
염보성 잘한다니까요, 쟤. 근데 앞마당 깨져가지고 이거 테란이 거의 안 지지, 이젠.
골리앗 개체수도 지금은 상당히 많아서 안정적으로 이레디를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근데 뮤탈리스크 너무 뭉쳐있어요.
자, 뮤탈 선수.
너무 뭉쳐있어요.
이제 이레디 한 방이면 뮤탈 이제 할 게 없거든.
네. 자, 빼주고는 있는데요.
아, 이, 이업
빼주긴 잘 뺐습니다, 지금.
네. 자, 여기는 지금 병력 골리앗 지금 뒤쪽에도 후속 골리앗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맞춰서 나온 거네. 이업 맞춰서 나온 거.
근데 골리앗의 업그레이드가 너무 잘 돼 있고 개체수도 많아서
녹아요, 녹아요, 녹아요.
와.
이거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자, 그럼 여기는 오.
근데 후속이 또 올라오고 있어요.
네, 자, 병력 지금 옵니까, 옵니까, 옵니까?
아, 근데 염보성 확실히 잘한다. 근데 김성대가 자멸했어, 이거는.
네, 뒤쪽에서 vulture는 벌써 도착했는데 지제!
네, 취재.